줘봐, 엄마가 먹여줄게. 아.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줘야 하고. 괜찮아. 혹여나 기죽지 않을까 걱정도 되는데 제가 잘하고 있는 걸까요? 규나야, 오늘 책 읽어야.
Can you see my teddy bear? Can you see my toy?
이게 아닌가 보네.
괜찮아. 맞출 때까지 다시 하면 돼.
다시 해볼까?
응!
지금 보니 뭐든 자신 있게 혼자서 잘할 수 있는 아이였어요.
엄마, 나 걱정 안 해도 돼. 나 잘하고 있어.
아이를 조금씩 믿어줘도 될 것 같아요. 리딩앤도 우리 아이들을 믿고 응원합니다.